전쟁을 해서
푸틴 당황스.
전쟁 진짜 왜 하는지 그렇게까지.
근데 이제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독립운동을 했어도
기념관 잘 해놨다.
네.
그 일본 애들이 너무 빨리 크니까 일본이 뭐 일 차 세계대전에서도 승전국이고 그다음에 계속해서 커버리니까는 천구백삼십 년대가 되면 힘이 좀 빠져요.
그니까요. 맞아. 아, 잠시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는데,
예. 그쵸. 우리 뭐 저기 뭐야 삼일 만세운동도 했고 근데 삼십 년대가 되면 예, 이게 막 힘이 빠져가지고 그때 뭐 변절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아무래도 그쵸.
그죠. 달라진 게 없으니. 어, 그쵸.
사람들이 힘드니까 예, 이거 좀 변절할 수도 있고 막 그렇게 되는데
어쩔 수 없. 네, 그래도 포기 안 하시고.
이십 년 동안 그러고 있었으니.
네, 그러고 있었으니 그래서 이제 그 와중에 일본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천구백삼십 년대가 되면 이제 어 그 조선 사람들 이제 더 이상 별로 독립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쵸.
이런 식으로 외국 사람들한테
음.
아, 야, 루머까지.
이제 이게 풀고 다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열받으니까 그때 김구 선생님이 사실 한인애국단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막 폭탄 던지고 막 이러는데 그 한인애국단의 엘리트 요원이 바로 윤봉길 의사.
아, 그때가. 네.
네, 윤봉길 의사.
와,
그죠? <laughs> 아마 나오실 것 같은데 윤봉길 의사인가 어디?
이십 년 동안
여기 의열투장에 한꺼번에 다 계시네요. 안중근 의사부터 시작해서.
아, 그러네요.
네. 개인적으로는 좀 그 시대 순으로 해놨어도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도시락 폭탄.
도시락, 도시락폭탄 열발고 자결용이었다고 들었어요.
아, 실제로는 물통 폭탄 던졌어요.
아,
그쵸.
네.
그래요?
원래는 자결용의 도시락이라고.
네네. 그거는 약간 자결용일 수도 있고 물통 폭탄이 불발했을 때 도시락 던지는 네.
네. 아, 혹시 모를, 아, 오.
그 당시에 윤봉길 의사께서 이제 의거를 하실 때 왜 물통 도시락 폭탄이었냐면 일본 사람들이 그 일본 왕 생일 축하 파티를 이제 상하이 홍커우 공원이라는 데서 한 거예요.
네. 네.
천구백삼십칠 년에.
네.
근데 그때 이 사람들이 혹시라도 안중근 의사처럼 총 들고 들어오거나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도시락이랑 물 말고는 아무것도 못 갖고 오는 거예요.
네, 그죠. 아,
가방도 안 된다. 도시락이랑 물만 갖고 와라. 그러니까 이거를 한인애국단에서 김구 선생님이 만들어준 거예요.
어,
도시락 모양 폭탄, 물통 모양 폭탄.
진짜 자연스럽네요.
물통, 그렇죠. 물통 같은 경우는 이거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 물통 뚜껑 열어가지고 던지면 폭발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아마 남자분들 많이 아실 텐데 독일군들이 그 쓰는 방망이 수류탄 있잖아요.
어, 아,
방망이 수류탄 뒤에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뒤에를 열어서 던지거든요. 그런 것처럼 물통 입구 열어서 던지면 터지는 거.
근데 실제로 도시락 폭탄은 안 던졌다고 하던데.
도시락 폭탄 안 던져가지고 갖고 있다 잡혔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바보같이 어?
그 사람들이 거의 다
야 도시락 폭탄 던졌다. 근데 바보들인 게 도시락을 갖고 있으면 물통을 던진 거지.
그, 네, 던져, 던졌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도시락을 누가 두 개 갖고 다녀. 물통도 안 갖고 다니고. 바보들 약간.
그러면 위키님,
일차원적으로 생각하는 느낌.
일차원적으로 생각해서 누가 도시락만 두 개 가지고 와.
그러니까
이건 목 말라갖고 어떻게 바보.
그럼 위키님, 우리나라
굳이 도시락 두 개.
<laughs> 네.
그 독립운동 그 하던 사- 분들 중에 이제 변절한 사람들도 있다고 했잖아요.
많이 있죠.
근데 반대로 일본인 중에 이제 우리 그 독립을 도운 사람들 있나요?
일본 사람 중에 우리 독립을 도운 사람들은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제가 자세히 뭐 정보를 드릴 만한 거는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제가 아주 아직 지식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쪽까지는 아직 연구를 안 해봤고, 근데 그건 알 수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거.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탄이랑 물통폭탄을 들고 일본 왕 생일 파티 축하 행사에 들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네네. 네네. 그, 나 일본 분이 한 분이 도와주셨다는데.
미국 사람이, 예, 아, 근데 일본인도 근데 우리 그 한인애국단 도와준 사람 중에 일본인도 있었다고 알고 있어요.
아, 미국 사람이에요? 음.
근데 그때 미국 사람, 그러니까 조지 애시모어 피치라는 사람이 윤봉길 의사를 옆에 태우고 운전을 해줬어.
와.
그러니까 들어갈 때 검문이요 하는데 문 딱 여니까 미국 사람이잖아.
음.
통과, 통과.
그냥 Excuse me, 바로 플리즈, 바로 플리즈.
바로 통과. 그러니까 윤봉길 의사 딱 자리가 견진 거죠. 예, 그래서 보면 미국, 미국 사람들 중에서 되게 그 다른 그 약소 민족들의 독립을 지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세계적으로 많아요.
어떤 이유로 그렇게 많이 도와주세요?
그 당시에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되게
어, 박열 아내분도 일본인이래요. 어, 맞아요.
오, 네, 아, 박열열사, 네네네.
있네, 여러분들. 있네, 있네.
오, 그죠, 그럴 수 있죠. 그 뭐,
와, 우리 또 백님께서
영화
예.
또
밀정에도 많이 나와 있다고.
그렇죠. 밀정에도 나오죠, 그렇죠.
오늘 시신님
네.
늦게 들어오신 분이 아니
어서 와요.
네.
이 남자분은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많이 알고 있냐고.
전부 맹자를 못 한다고?
늦게 오신 분들 몰라요.
<laughs> 아, 저는 안녕하세요.
하, 설명 좀 해주세요. 소개 좀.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도 채널이 있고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역사위키라고 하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이런 순서 좀, 네, 역사를 되게 사랑합니다.
관심이 많았구나.
그래서 사실은 한국사보다도 세계사를 더 많이 아는 쪽인데, 예, 지금 <laughs> 한국사를 어쨌든 계속 여기서 초청을 해주시기 때문에 한국사 쪽으로 많이, 네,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역사 위키님의 설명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백삼십 년 삼 삼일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엄청 부족해요. 저도 아는 게 많이 없, 없는 그런 거고, 사실 여기 교수님이나 이런 분들이 오시면 더 많이 아실 텐데.
근데 교수님들 너무 재미없어요, 진지해서.
아, 재미없어요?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재밌는 교수님. 역사는 재밌게 배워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쏙쏙 들어오거든요. 아, 그렇구나. 약소국의 서러움이에요. 아, 일본은 백십 볼트고 우리는 이백이십 볼트 쓴 지가 얼마 안 됐다고.
아, 지금 보시면 이게 시청자분들 중에서 지식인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아, 지금 이거, 이거 설명을 잘 하신다고 본인이 직접 설명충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게
좋다, 좋아. 여기 오시면 좋을 텐데. 그니까.
사실 맞아, 같이 막 이렇게 채팅으로 소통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사실 더 이렇게 집단지성스럽게 요즘스럽게 할 수 있는데, 저 혼자 설명하니까는 좀, 아, 근데 사실 뭐 까루님도 많이 아시고 다들, 다들 많이 아시는데 우리보다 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그렇죠. 네, 네, 네.
이건 뭐야?
아르님도 이 시대 그거잖아요. 운동하러 가지 않았어요? 아, 독립운동, 이 시대 독립운동.
아, 그렇죠, 그렇죠.
어, 홍콩
네.
홍콩.
자, 이겁니다, 이거.
윤봉길을
역사를 많이 함께 알고 있으니까 유명하니까.
윤봉길 의사께서, 네.
좋다, 좋아, 좋아.
이게 뭐죠?
이게 떨어진 데 보면은 완전
네네.
아,
거의 선수예요.
누가?
정확히 중앙에다가 물통폭탄 딱 터뜨렸어요.
와.
우와.
그 누구 죽였어요?
이때 뭐 저기 뭐야, 일본, 일본 거류민 단장이라고 해서 상하이 시장 그런 사람하고 뭐 일본 육군 서열 이 위 이런 사람도 죽고.
어, 와.
음,
예.
그게 그 합쳐서.
근데 위키님 그때, 그때 당시에 제일 핵심적인 인물은 죽은 사람 없어요?
네네. 네. 핵심적인 인물이라고 볼 수 있죠. 왜냐면 육군, 육군에서 서열 이 위, 일 위, 일 위라고도 볼 수 있나?
음, 어,
근데 그 정도 사람 죽었으니까.
케미스 공장.
네, 공사 뭐 저게 터진 순간이 나와요.
기억나죠, 여러분?
네.
제가 여기 갔었는데,
삼십이 년이네. 아, 제가 아까 삼십칠 년이라 잘못 말했네요.
어, 여기도 가셨었어요.
어, 홍커우 여기 가잖아요.
삼십이 년, 삼십이 년.
네.
여기 공원에 가면 실제로 그, 다 그대로 있어요.
진짜요?
예, 이
아,
와.
거리도 다 측정해서 몇 미터 떨어진 데에서 던졌다.
오,
어디, 어디가
와, 근데
와.
됐는데요?
하루님은 진짜 다.
홍커우 공원이요.
홍콩?
윤봉길 의사 기념관.
일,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이 은근히 그런 걸 잘 보존해주네.
오,
이게 그 하,
그러니까요.
어, 아니, 우리나라 단체에서 개인 사업을 들여가지고 한 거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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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 세금을 들여서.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그게 존재할 수가
그래, 그러면 그렇지.
아.
있는.
에이, 역사도 바로 알아야 되니까.
와, 와, 시청자분.
근데 중국, 중국 하얼빈역에 가도 안중근 기념관 있는데
기억나죠, 우리 여러분 갔던 거.
그,
네.
안중근 의사가 지, 어, 맞아, 맞아.
정혜교 씨 그 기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으로 다 한 거죠.
그 현장에 가면
몇십억씩.
아, 홍콩공원에 일본 승전기념일날 저기
또 그 느낌이 다르죠. 여기도 진짜.
한국 서명했던 사람이 이때 윤봉길 의사의 그
그때 사람이 모이니까 그 독한 사람들이 모일 때를 노려야지.
오늘 다행히 또 버퍼가 없네요.
공공으로 장고?
어, 나 저기에 어, 적지 이러고 있네. 음.
그리고 약간 그, 그 친일파 같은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네네.
어, 네, 네.
생각하냐면 우리가 독립한 게 일본이 어, 뭐, 어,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 어, 미국 덕분이다.
일본 때문이다라고 하시는 분. 미국 덕분이다. 네, 뭐, 맞아요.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부지리로 독립한 거다.
네.
뭐 이런 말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우리나라도 그 당시에 네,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 이 차 세계대전에 많이 참전했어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만세 운동을 하고 다 했는데.
우리 독립군들이 이 차 세계대전에 엄청 많이 참, 참전을 해서 그 사진들도 많이 남아있고, 생각해보세요.
음, 네. 음,
여러분들 같으면, 여러분들이 외국 사람들이면 그냥 한 것도 없는데 독립시켜주겠습니까?
네. 그럴 리가 없죠.
아니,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
믿을 게 있어야, 네.
그렇죠? 뭘 한 게 있어야 독립시켜주지.
근데 독립을 원하는구나가 보였으니까 독립도 가능한 건데.
네. 그래서 사실 지금 현재, 맞아요. 사실 지금 현재 일본 땅 중에 오키나와 있죠.
오키나와 알죠?
네.
오키나와는 옛날에 류큐 왕국이라는 조선하고 같이 교역을 하던 어엿한 나라였어요.
어, 어. 네.
어,
근데 일본한테
그쵸.
오키나와가요?
오키나와가 류큐 왕국이라고 하는데요.
어,
근데, 근데 거기는 일본이 패망했지만 독립했습니까?
아, 류큐가 오키나와.
안 했어요.
안 했죠?
못했지.
응.
네, 우리만큼 그렇게 저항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독립을 한 것은 절대 어부지리가 아니라 우리가 피나게 노력해서 쟁취를 한
음. 진짜 우리 집, 그쵸.
우리, 우리, 우리 그 선조들이 의지다.
거다.
맞아.
그럼요. 이 차 세계대전에 실제로 참전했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
와우.
네, 엄청 많이 참전했어요.
그냥 가끔 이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일본 덕에 뭐 우리나라가 경제력이 높아졌다. 이런 헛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예요.
<laughs> 절대 아니죠.
아니죠.
네.
당연히 아니죠, 그거는.
그, 저거 뭐야. 육이오 전쟁 때 일본 애들이 우리 때문에 이득을 봤죠.
그렇죠.
그쵸.
그렇죠.
어, 어, 그거는,
그렇죠.
네.
사실 뭐, 예,
그건 역사적 사실이니까.
뭐, 전쟁을 일으킨 게 우리한테 어떻게 이득이 될 수가 있다고.
원자폭탄, 그렇죠. 원자폭탄 맞고 빌빌거리고 있는 거를 우리나라에서 육이오 전쟁이 나는 바람에 자기들이 어부지리를 했지.
그러니까.
그렇죠.
음.
예, 예.
그쵸, 그쵸. 저기 써져 있는 건 무슨 뜻이에요?
저거요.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부터 읽어보세요.
올리평.
네.
병사군.
레전 군총사령부 성립 전례.
어머머머머. 아, 매절님.
네.
정말 잘못할 뻔했어요.
아,
저는 정말 그 저거 뭐야 그냥 묻어버렸. 이거
네.
아, 이 당시에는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아, 이렇게 읽는 거예요?
네, 사실, 사실, 어, 네, 오른쪽에서부터 읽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읽는 거예요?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아,
네.
사실 한 칠십 년대까지도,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나오는 책들이 오른쪽부터 아래, 왼쪽으로 읽고, 또 글자도 위에서 아래로 써져 있고.
네, 다 그렇게. 네. 어, 그쵸. 네. 위에서 아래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무래도
신기하다.
네.
한자를 써서 그런 게 아닐까.
네, 네, 맞아요. 옛날, 옛날대로 그런 했던 거고.
광복 군사 정비 동네.
여기에 보시면, 예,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 일본, 독일한테 선전포고하고,
아, 독립선언. 정비 독립선언.
오.
포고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나라 독립군분들이, 훈련된 독립군분들이 중화민국 소속으로 참전해서 싸웠어요.
네. 음.
예, 그 중화민국은 그, 그때 당시는 중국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대만으로 도망갔죠, 이 사람들이.
그때 당시는 이제 대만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장계서
근데 이, 여기가 중화민국인데 이 사람들은 좀 불쌍한 게 우리랑 원래 같이 교류를 맺고 있었고 저희, 네, 그리고 저, 네, 제 아버지께서 해군 출신이시거든요.
그래 결혼을 맺고 있었는데 아유 안타깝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저희 아버지께 들었는데
오.
네.
우리나라 해군사관학교하고 옛날에 천구백구십 년까지는 여기 대만 사관학교하고 교류가 맺어져 있어서 얘네들은 사실 중국 때문에 고립돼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는 그 해군 사관 생도들이 훈련을 하려고 우리나라로 와가지고 훈련하고 가는 게 전부였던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은 사 학년이 되면은 원양훈련이라고 해서 전, 전 세계로 퍼져나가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배 타고 하와이 가고 뭐 저기 막 미국 갔다가 막 남아메리카 갔다가 이런 식으로 다 하는데 이 사람들은 맺어져 있는, 군사적으로 맺어져 있는 데가 없으니까 여기만 왔다 갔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이 커지면서 우리나라가 이 사람들하고 끊었어요.
음. 네네. 아, 왜요? 의리 없어, 진짜.
대만하고 끊었어. 왜냐면 미안하니까. 우리가 중국이랑 수교를 하려면 조건이 얘네랑 끊어야 되는 거야.
아, 어떡해.
아, 의리 없게.
아, 친명이었으니까.
아, 의리 없어, 의리 없어.
우리, 우리 남한이 중국이랑 수교를 하려면 얘네들이 적대 관계니까.
아, 네. 얘네랑 하지 말라.
아,
예, 근데, 근데 사실 얘네들이 우리나라 독립운동 많이 도와준 애들이란 말이에요.
대만이.
예, 대만이.
아, 타이완 또 넘버 한 두 번 외쳐야 되겠네.
네, 그래가지고 타이완 넘버원 우리가 괜히 하는 게 아닌데.
아, 힘들다, 힘들어.
<laughs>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게 국익에 따라서 이제 이게 외교라는 게 좀 냉, 냉, 좀 냉혹한 세상이잖아요.
어렵죠.
외교 세상이.
어, 그래, 그래서 우리 저, 그, 그 헨젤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그렇기 때문에 대만에 반한 감정이 좀 있대요.
네. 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도 사관학교 나오셨는데, 그, 그때 여기 사관학교 사람하고 저희 아버지하고 이야기 나누는데, 이 타이완 사람들이 우리, 저희 아버지 보고 나쁜 나라라고 했대요.
음. 응, 응. 음.
어, 사실 근데
아, 충분히 그럴 수도
왜냐면, 네, 그게
저기를,
있겠네.
구십이 년도였는데, 그게 나쁘다고.
음.
저기를 파괴해야 전쟁이 안 나고.
그러면서 진짜 혼자서 왕따처럼, 예, 그 거기 왜냐면 그때 당시 미국 유학 가 계셨는데, 미국에서도 그 이제 뭐 여러 나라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살잖아요.
아,
근데 여기 타이완 사람이 자기 혼자서 스스로 왕따 되기를 자처하면서 우리 아, 저희 아버지한테는 나쁜 나라 사람이라고 하고 그냥 삐져가지고 완전 이렇게 했던 게 있는데 되게 마음 들으니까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세상에 너무 마음 아프네요.
사실 우리 독립운동 도와준 사람도 이 사람들인데.
그래, 타이완인데, 아, 타이완도 넘버 원 또 한 서너 번 외쳐야 되냐.
예. 예. <laughs>
너무 마음 아프네요.
여기 보면 총 있죠?
음, 총, 총.
저거 동사무소 가면 있는 게 저거야, 카빈.
이거 저기 밀덕분들은 딱 보면 무기 뭔지 아실 것 같은데. 그죠? 케이트 요즘 거라서. 이거 이거 여기 요 요거 요거 요 중간에 있는 여기 카빈인가요? <laughs> 전 밀덕은 아니라서.
네.
요거는 저, 저 요거를 북한에서
아, 카빈이네. 아, 있네.
어떤 거요?
<laughs> 몰랐어.
요거 요거.
맨 밑에 두 번째 거.
몰랐어, 몰랐어.
네, 저 요, 저거
이거를.
몰랐어, 몰랐어.
북한에서 자동권총이라고 배웠어요. 네네.
아, 쏴봤어요, 직접?
네. 네, 아 저는 이제 저거 뭐 엔케이 그 에이케이, 아니 에이케이 사봤고 싸봤고.
쏴봤어요? 아, 쏴봤어요? 아, 몇 살 때?
저 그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러면 북한은 고등학교 때 여자도 무조건 가야 돼요?
아, 무조건 쏴야 돼요. 어, 저는 에이케이 사십칠 쏴봤어요.
아, 군대 간 건 아니죠?
아, 군대 말고 이제 붉은 청년 근위대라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거의 군사훈련처럼 똑같이 이제 훈련을 받아야 돼요.
아, 오, 아, 한 달이요?
이 주?
아, 이 주 정도?
네네.
여자도 다 똑같이?
똑같이.
아, 총 잡고?
아, 그럼요.
우와. 우리나라는 언제 그렇게 되죠?
아이.
안 되겠지?
아이, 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힘들겠지, 우리나라는?
응. 힘들지 않을까. 힘들지 않을까.
아, 그래도 이상하다. 고등학교 때 그것도 해보고.
응. 그것도 안 싸잖아요. 아, 그 이거 되게 에피소드 이야기죠. 이게 그 쏠 때 구호가 있어요.
어.
민재 침략자들을 소멸하라는 구호인데 제가 이제 예, 제가 이제 민재 침략자들을 하고 이제 소멸하라는 말을 못해서 어찌라고 했다가 제 부모님께서 던질 뻔했어요.
아, 그때 좀 배우는 게요. 어. 선생님의 지식이 아니고 그 당시 가르쳤던 여러분 거기서.
아니, 지금도 가르치고 있잖아요.
네.
저기 아까 육 관은 지금 폐관돼 있죠, 그렇죠?
네.
이렇게 오 관까지 다 여기 이제 안중근 의사 계실 거예요.
여기 앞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앞에 살까요?
나와 있는데요.
저 이제
와, 완전 멋있다.
와, 지금 태양에
네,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맨 왼쪽에 윤봉길.
저 왼쪽부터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김좌진 장군님입니다.
윤봉길 의사, 안중근 의사, 김좌진.
저희 여기 앞에 서서 마무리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로님 만세를 했어요? 태극검표.
우리 세 번 했잖아요.
대한민국 만세 했기 때문에 마지막 구호는 나눠가지고 위키님이 역사를 잊은, 어, 민족, 아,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란 없다 하고 내가 대한민국 하면 다 같이 파이팅.
네. 네. 민족에게는 미래란 없다. 미래란 없다. 어, 어,
아,
네.
좋다, 좋다.
자, 하겠습니다.
갈게요.
자, 자, 역사를 잊은
자, 자, 뭐라고요?
민족에게는 미래란 없다.
대한민국 만세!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